연예인의 연애와 이 결혼은 언제나 뜨거운 화제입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속에서 사랑을 찾아가는 스타들의 이야기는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지만 때로는 그들의 선택이 논란과 비난의 중심에 서기도 합니다. 특히 유흥업계 출신 파트너와의 결혼은 충격적인 과거 폭로와 함께 연예인의 인생을 뒤흔드는 스캔들로 이어지곤 합니다. 오늘은 유흥업계 출신과 사랑에 빠져 재산, 명예, 그리고 대중의 신뢰까지 잃은 연예인 탑 6을 소개합니다. 이들의 숨겨진 이야기와 역겨운 실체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6위, 정겨운, 중큐운, 룸사롱 아내와의 드라마틱한 이혼 스캔들. 정겨운, 중큐운, 은 부드러운 외모와 로맨틱한 이미지로 사랑받던 배우였습니다. 하지만 그의 첫 번째 결혼은 한편의 드라마보다 더 충격적인 전개로 대중을 놀라게 했습니다. 2014년 정겨운, 준지 큐운, 은 웹디자이너 겸 모델 출신이라는 서모 씨와 결혼하며 연예계 대표 사랑꾼으로 불렸습니다. 그러나 결혼 후 서 씨의 과거가 룸사롱 종사자였다는 폭로가 터져나왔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서 씨가 룸사롱에서 서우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했으며 정겨운, 중큐운, 과 그곳에서 처음 만났다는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그녀가 결혼 직전 이름을 개명하고 경력을 조작했다는 의혹이었습니다. 정겨운, 중큐엔, 은 과거는 중요하지 않다며 아내를 감쌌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서 씨가 정겨운, 중큐운의 해외 스케줄 중에도 룸사롱 단골들과 폭음을 즐기고 심지어 강남 호스트바에서 호스트들과 어울리는 모습이 목격되면서 논란은 걷잡을 수 없이 커졌습니다. 5위, 김창렬, 김창류젤, 임신 스캔들로 뒤바뀐 운명. 김창렬, 김창라율, 은 젊은 시절 거친 생활로 악명 높았던 연예인입니다. 클럽과 유흥업소를 드나들며 주먹으로 불릴 정도로 문제를 일으켰던 그는 3년간 깊은 사랑을 나눴던 여자친구와의 결혼을 모두가 당연시 여겼습니다. 그러나 그의 인생을 뒤흔든 사건은 유흥업소에서 만난 여성과의 뜻밖의 임신이었습니다. 김창렬, 김창라율, 은 유흥업소 종사자와의 관계에서 임신 사실을 알게 되었고 이미 5개월이 지난 상황이라 되돌릴 수 없었습니다. 그는 책임을 지기 위해 오랜 연인 대신 이 여성과 결혼을 선택했습니다. 결혼식 전날 그는 눈물을 흘리며 전 여자친구에게 마지막 인사를 건넸다는 목격담은 많은 이들에게 충격을 안겼습니다. 결혼 후 김창렬, 김창라율의 아내는 조용하고 헌신적인 성격으로 그를 변화시켰고 그는 점차 가정적인 남편으로 거듭났습니다. 하지만 그의 과거 선택은 여전히 논란의 중심에 있습니다.
진정한 사랑을 저버리고 현실적인 책임을 선택한 그의 결정은 과연 옳았을까요? 4위, 김준희, 남편의 호스트바 과거와 의문의 사업 포기. 김준희는 1994년 그룹 유리로 데뷔한 후 방송인, 쇼핑몰 CEO로 활약하며 화려한 외모와 성공한 여성의 이미지를 구축했습니다. 그러나 2020년 2살 연하 사업가 임모 씨와의 재혼 발표는 그녀의 인생을 논란으로 몰아넣었습니다. 결혼 직후 임 씨가 강남의 유명 호스트바 선수 출신이라는 폭로가 터져나왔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그의 호스트바 시절 사진과 증언이 퍼졌고, 더욱 충격적인 것은 임 씨가 결혼 후 갑작스럽게 개인 사업을 접고 김준희의 쇼핑몰을 돕기 시작했다는 점이었습니다. 네티즌들은 성공한 사업가가 왜 갑자기 모든 것을 포기했을까? 라며 그의 사업이 허울뿐이었을 가능성을 제기했습니다. 논란이 커지자 김준희는 남편과 함께한 사진을 삭제하고 인스타그램을 비공개로 전환했지만 이는 오히려 의혹을 키웠습니다. 과거 허위 광고 논란에서도 SNS를 적극 활용했던 그녀의 갑작스러운 침묵은 남편의 과거를 간접적으로 인정하는 듯 보였습니다. 3위, 한예슬, 한와이썰, 가라오케 제비 논란 속 사랑 지키기. 한예슬, 한예설은 연하의 훈남 남자친구 류성재를 공개하며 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샀습니다. 그러나 그의 과거가 가라오케 업계 선수 출신이라는 폭로로 논란은 급격히 커졌습니다. 류성재가 유흥업소에서 악명 높은 공사기술자로 활동하며 한 여성 고객에게 30억 원 상당의 피해를 입혔다는 주장까지 제기되었습니다. 한예슬, 한예설은 직접 해명에 나서며 류성재는 호스트바가 아닌 회원제 가라오케 출신이라며 차이점을 강조했습니다. 그녀는 가라오케 제비는 특정 고객만 상대하는 고급 서비스라며 호스트바 선수로 부르는 것은 아이폰을 샤오미로 부르는 격이라고 반박하며 억울함을 호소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해명은 여론을 잠재우지 못했고 전 소속사의 음모라는 의혹까지 불거졌습니다. 한예슬, 한예설은 SNS를 통해 전 소속사를 저격하는 글을 올렸다가 삭제하며 논란을 키웠지만 끝까지 사랑을 지키겠다는 의지를 보였습니다. 그러나 대중의 비난은 쉽게 가라앉지 않았고 그녀의 이미지는 큰 타격을 입어. 2위, 최지우, 호스트바 에이스 남편과의 비밀 결혼. 최지우는 한류 스타로서 사생활을 철저히 지켜온 배우였습니다. 2018년 9살 연하의 일반인 남성과 비공개 결혼식을 올리며 화제를 모았지만 남편의 과거가 강남 호스트바 에이스 출신이라 는 폭로로 충격을 안겼습니다. 유흥업계 관계자라는 네티즌들은 최지우가 남편과 업소에서 손님과 선수로 처음 만났으며 그녀의 전폭적인 지원으로 그가 호스트 생활을 정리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최지우는 남편의 이름을 개명하고 일본 유학을 보내 학력을 세탁했으며 그의 명의로 IT 회사를 설립해 신분을 완벽히 세탁했다는 소문이 퍼졌습니다. 논란이 커졌지만 최지우, 시호이지우는 침묵으로 일관하며 남편 관련 정보를 철저히 차단했습니다. 일반 직장인이라던 남편의 갑작스러운 유학, 개명, 회사 설립은 대중의 의심을 키웠고 그녀의 신뢰도는 급격히 하락했습니다. 최지우는 여전히 사생활을 지키고 있지만 이 스캔들은 1위, 박유천, 재산 털린 충격적인 결혼 스캔들. 박유천은 JYJ 멤버로 한류의 중심에 섰던 스타였습니다. 그러나 2017년 재벌 3세 황하나와의 약혼 발표는 그의 몰락의 시작이었습니다. 황하나는 유명 유흥업소에서 VIP 고객으로 악명 높았고 박유천과 업소에서 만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결혼 준비 중 황하나의 사치스러운 생활과 마약 관련 의혹이 불거졌습니다. 박유천은 그녀를 위해 수십억 원을 지출했지만 결혼은 무산되었고 그의 재산은 거의 탕진되었습니다. 이후 황하나의 마약 스캔들이 터지며 박유천 도 결로 의혹을 받았고 결국 2019년 마약 혐의로 체포되었습니다. 박유천은 재산뿐 아니라 경력과 명예까지 잃으며 연예계에서 완전히 퇴출되었습니다. 황하나와의 관계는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망가뜨린 최악의 선택으로 남았습니다. 현재 그는 연예계 복귀를 시도하고 있지만 대중의 신뢰를 회복하기는 요원해 보입니다. 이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